오페라 하우스에 다시 왔었습니다. 이틀 전에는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풍광인지 몰랐는데, 야, 지금은 아주 날씨가 좋으니까 끝내주네요. 역시 여행은 날씨다. 이야, 정말 이쁘네요. 어우. 자, 공공도서관이고요. 저 바다에 떠있는 집들은 사우나예요, 사우나. 지금 저 사우나에서 사우나 하는 모습들이 보이네요. 야, 노르웨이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뭉크와 지금 관람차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동상이 저기 인어공주인가?
아니요, 네덜란드 저희가 코펜하겐. 코펜하겐. 그리고
자, 우리도 이제 저 크루즈를 탈 텐데, 자, 크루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오페라 하우스의
다들 실망하는
건물 옥상부입니다.
인어공주 동상.
오페라 하우스의 컨셉의 큰 특징은 이렇게 사람이 직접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서 건물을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좌우 윙 부분에서 이렇게 상단부로 오를 수 있도록 사면을 통해서 이렇게 경사로를 통해서 오게 해놨습니다.
세우는 것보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관광 효과가 더 높네.
어? 오페라하우스 전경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저기 앞에 뭉크와 그리고 관람차가 있고요. 여기 앞에 해상 조각물이 있네요. 야, 아름답습니다. 정말. 이곳 뭉크 미술관에서 점심을 먹고, 자, 한적하게 해변을 걸어보겠습니다.
스페인에 가면은 모든 게 가우디로
아,
해놨듯이 노르웨이는 뭐 뭉크 아니면 할 얘기가 없네.
그렇지.
저기 다리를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 여기가 엄청 성격 감추고 사는 거야, 지금 얘네들. 갯내도 나네.
그래서
Yeah, but you're right. Like my dad doesn't cook, so my mom never has the feeling of, oh my god, yeah, someone prepared something.
지하철 뭐야?
그러게.
상당히 담아졌나 보네.
어우, 냄새가 여기서 장난이 아니네. 자, 저 조각이 어떤 조각인지는 잘 모르겠네. 근데 여기, 어우, 바닷내음이 보통이 아니네.
Ja, er det Akerselva som kommer ut her?
바닷내음이, 갯내음이.
사람 얼굴 같은데 변형이 된 것 같아.
<laughs> 뭉크 앞에 있잖아. 뭉그러졌어, 얼굴이 지금. 뭉그러졌어. <laughs>
그런 것 같아, 진짜 얼굴은. 귀가, 어. 맞아, 그렇네.
아, 여기에도 사우나가 많네요. 이야, 이거 얼마씩 하나? 이야, 여기 와서 사우나하고 바닷가에 뛰어들고. 아이고. 자, 여기서 또 쳐다보는 또 전경도 괜찮네요. 아, 저 아가씨들 사우나 하러 왔네.
아,
자, 아저씨들은 또
여기 봐봐, 여기. 이거 뚫어놓은 거 봐.
<laughs> 야, 저기에 또 저 조그만하게 집을 꾸며서 해놨고. 어우, 여기서 보는 전경도 참 이쁘네.
그래, 여기가.
이야. 오, 뭉크하우스와, 야, 저 멀리에 아주 멀리에 요트들이 아주 아름답다. 야,
해파리 있어, 해파리.
아,
잡아요, 냉채 먹게.
<laughs> 아, 해파리들이 있습니다. 진짜 이야, 여기 해파리 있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저, 사우나하고 올라가네. 이야, 진짜 이 공간 예쁘네. 자, 정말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자, 요트가 물에 떠 있고, 이 가교가 좀 애매했었는데, 정말 이 가교에서 보는 풍경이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아이고, 노르웨이가 이렇게 날씨가 좋고 아름다운지는 처음 봤습니다. 여기는 공공도서관인데요.
공부하려고
와, 정말 디자인도 그렇고 규모도 그렇고 정말 끝내줍니다.
인도 할배하고 할매를 구경한다니 힘들어서.
아, 힘들어서.
대부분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야, 정말 이 도서관이 도서관이 아니네. 어우, 이런 view에서 과연 공부만 될까? 여기 와서 먹기도 하네. 딱 책 읽기 좋게 공간을 이렇게 쫙 만들어 놨네. 아, 유모차도 저기 다 돼 있고.